황야에 떨어져. 자, 황야로 가자. 뭐야 영감 뭐해? 진료소가 어디냐고? 죽어. 어? 어? 뭔가 좀 북두의권 그림체가 아닌데? 공주 드레스? 아니 공주 드레스가 뭔데? 푸드마켓이. 아니 공주 드레스가 뭐지? 공주 드레스? 그냥 잡화점 가면 팔라나? 언니
いらっしゃいませ。
공주 드레스 있어? 어, 있다. 야이씨, 뭐 이렇게 비싸? 이런 개 죽여. 야, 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니야, 소재는 팔지 말자. 와, 개 비싸네.
ありがとうござい。
이게 비싼 거 줬는데 막 C등급이나 뭐 이래봐. 나 진짜 24시간 돌려버릴 거니까. 14만원짜리를 줬는데 C등급을 뭐야. 칩을 바꾸면 안 되냐고요? 무슨 칩이요? 아, 이거 치료하면 되지. 얜 C등급이구만. 아, 칩 바꾸라고? 도박칩. 얜 C등급이다. 나중에. 근데 도박보다 저게 더 잘 벌려서. C등급인지 어떻게 하냐고? 뭐 딱히 해준 게 없잖아. 그냥 저렇게 그냥 뭐 치료만 해줘서 되는 애들은 보통 C등급 막 이러더라고. 레나. 이제 밤에 이제 웨이터 켄시로 가가지고 그 이제 빨강머리랑 은발 보면 돼.
はいわーい、私も車が欲しいわ。
아, 오, 뭐 여자 두 명이나 있네. 너는 얘 별론데? 아, 오른쪽은 호스티스 아니야. 바자르의 크로켓? 바자르의 크로켓이 뭐야? 먹는 건가?
そんなに高いの？
이거는 식품 같아 보이니까 식품 상점에 가보지.
いらっしゃいませ。あれ。
いた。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아, 여기 있다.
ありがとう。
아, 이걸로 꼬실 수 있는 애면은 얘는 C등급이구만. 넌 뭐야? 뭐야 이건? 호로록 잘하게 생겼네.
대인기 디저트? 그런 건 없다. 또 사러 가야겠구만.
調子どうかね。
아이씨, 대인기 디저트 있어?
いらっしゃい ませ。
오씨, 9,000원짜리. 야,
ありが
이 양아치년아. <laughs> 아, 이 9,000원을 그냥 호로록 빨아버리네. 샬롯? 아, 내 소중한 돈이 빚 갚아야 되는데. 벨라? 바로 등급이 안 나오는 게 좀 아쉽긴 해. 얘 용과 같이는 스카우트하면 바로 등급 나오잖아.
おい。
할매가 A등급인 게 제일 충격이었고, 쓰레기 같은 새끼.
うん。ダメだ。うん。よし。
할매? 난 할매 일단 데려는 오는데 절대 안 써.
よし。
다른 애들로 충분히 메꿀 수 있어. 왜 굳이 할매를 써야 되냐고. 자, 여기 퀘스트가 있을 텐디. 얘는 에덴이고. 왜 퀘스트가 안 뜨냐?
고지대의 집락. <clears throat> 남동쪽 방향의 황야. 아니, 남동쪽 방향의 황야가 어디지? 아니, 보통 느낌표가 뜰 텐데. 배팅이요? 배팅은 여기. 남동쪽의 황야가 어디지? 남동쪽의 황야라. 노래 선택이 뭐였지? 이 브금 자사 게임이라고 바로 넣구만. 남동쪽의 황야가 어디야 대체? 그냥 검색을 해볼까? 찾기 귀찮은데.
아, 없으면 스토리 진행하라고? 그럼 빠따질 하러 가자. 이런 거 다 먹어야 돼. 이거 다 돈이야. 부스트 아껴놨다가 한 번에 땡겨. 저 있다, 야구장. 형 야구하러 왔다. 별 꽉 찬 거 획득한 적 있냐고요? 주로 별 꽉 찬 거는 그 무슨 카드 만드는 재료, 휘성 이런 애들이 이제 별이 꽉 차 있어. 아, 초인급 이거 외웠던 거 다 까먹어가지고 저 하늘의 별 못할 것 같은데.
はい。貴様らごときに剣は使わん。
날아가는 건 졸라 멀리 날아가. 어, 됐다! <laughs> 와, 졸라 멀리 날아간다. <laughs> 280m. 오, 이런. 사실 5m 날아가는 것도 많이 날아가는 건데 이렇게 막 280m, 300m 날아가면 뒤지는 거지 그냥.
야, 아마 3000점 넘어야지 S랭이었던 걸로 기억해. 아, 280.
貴様らに受ける楽園はない。
B네. 이게 생각보다 저 하늘의 별로 만들어버릴 때가 굉장히 재밌어. 오늘 뭔 날이야? 왜 다 술 먹어? 맵이 어디요? 이쪽이요? 아니! 나 머리가 안 좋은가 이거. 빨리 알바천국이래. 알바지옥 UMD 구매해가지고 방송할까? <laughs> 진짜로 녹화용으로 해가지고 막 알바지옥 <laughs> 재밌을 것 같은데. 알바지옥 인터넷에 구매하려니까 5,000원밖에 안 하더라. UMD 5,000원. 요즘 UMD 가격 비싸, 가격들이 비싸. UMD가 이제 안 나와가지고. 근데 5,000원밖에 안 해. 게다가 UMD가 또 그냥 PSP 독자 규격에다가 나중에 그마저도 PSP 고 나올 때는 아예 뭐야 그 다운로드 콘텐츠로 다 바꿔, 다운로드식으로 다 바꿔버린다고 UMD 거의 안 나왔지 또. 아, 기름 넣어야 되네. 9월 발매라고? 아, 어쩌라고! 아, 누가 물어봤냐고! 어?
안 한다고! 얘기하지 마! 다 그냥 팍. 안 한다고! 죽고 싶어? 코노야로가! 조용히 해. 아, 조용히 해, 임마! 너 말이 너무 많아. 아, 빌리지 손가락 가야지. 야, 진짜 차 잘 미끄러진다. D형 카세트 테이프가 이쪽에 있었네, 이런 쪽에.
나는 그 뭐야 유튜브에서 영상 올리면서 제일 이해가 안 갔던 게 게임 안에서 나오는 노래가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소리를 지워야 되는 경우가 제일 그지 같았어. 그것 때문에 내가 GTA 5랑 뭐 와치독스 이런 거 할 때 소리를 좀 많이 지웠거든. 게임 안에 특히 차 타거나 이럴 때 나오는 노래 때문에 영상에서 소리를 좀 몇 번 지웠어. 어차피 나 같은 경우는 계속 게임하면서 떠들어대는데 모르겠다. twitch 다시 보기도 저작권에 걸리면 그 부분 자동으로 그냥 영상 잘려. 아예 음소거 돼. 그래가지고 내가 원래는 그 뭐야 twitch에서 그냥 영상 잘라다가 바로 올리잖아. 근데 그것 때문에 잘려있는 경우는 아예 음소거 되어 있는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녹화된 부분 잘라서 하거든. 그게 불편하다고. 어이구, 이 방종 시간이 다가왔구만.
よし。はあ。
あんまり遠くへ行くなよ。
응, 세이브, 응, 방종. 아씨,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. 기름값 왜 이렇게 비싸. 자, 녹화 끊자.